오랜만에 남편이 사준 타사키.
내 아빠, 엄마 선물이에요. 아, 지금 같이
아, <laughs> 지금 같이 먹자.
먹자. ホワイトチョコが染み込んだイチゴ。
찍어. 오, 좋아. 와, 맛있겠다. 오늘 여행 멤버. 우리 가족이랑 남편. 이거, 이거 뿌린다고? <laughs> 웃기다. 시작. 와, 예쁘다. 벚꽃 날린다, 지금.
아,
진짜 너무 예쁘다.
히사야.
벚꽃이 그냥 일 년 중에 제일 예뻐. 너무 좋아. 야, 영상도 너무 예쁘게 나와. 어때? 만족? 자, 도착! 아, 시원해. 어, 여기 되게 시원해. 하이. 아. <laughs> 찍고 있었어? 깜짝이야.
<laughs> 서로를 찍고 있어.
나도 찍을래. <laughs> 같이 찍자. 너무 좋다. 야, 고베 시내 너무 예쁘지 않아? やっぱり住みたい都市な感じがする。
うん。なんか横浜とか神戸とかは結構いい、何ベッドタウン。
어.
パイパン。
아,
아니 아니야.
<laughs> 거기 아래서 씻는 거래. 저기야? 오, 뭔가 뉴욕 같아. 뉴욕 감성이야.
これでごにんぶんあります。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처음에 조금만 올려서 고기에다가 마늘 꼭 올려서 먹어.
뭔가 마늘밥이 더 선택이 잘한 것 같다.
음, 민나!
어, 어.
헤이! 포토타워 도착しました.
네.
진짜 이번에 천원이야. 벚꽃 늦게 펴가지고. 그니까.
오사카 성도 저기 보이는구나.
어딨어?
응, 저기 저기.
아기자기한 집들이 많아가지고 여기는 완전 숲이고. 진짜 게임 가져왔으면 너무 재밌었겠다.
야경 끝내주겠다.
와! 야, 오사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
예약 잘했다.
그니까. 잠깐만. Oh my god.
나갈 순 없구나.
뭐야, 여기 완전 밤새도록 수다 떨 수도 있겠다. 대박. 엄마가 묶어주는 중. 유카타 멜 줄 모르는 남편.
근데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도 되나? <laughs> 남자들도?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봐봐! 봐봐! 아 귀여워! 키티 같아!
어, 나
<laughs>
귀엽다.
어머.
오빠산도 리본이야?
아, 너무 귀엽다. 키티 같아. 남자 키티.
이만큼밖에 안 돼.
<laughs>
짠! 빨리 편집해봐.
이제 어디 가요?
아케이드 祭り。
탁구?
卓球とお祭り。
우와!
Oh, but you need to make it fall down completely.
Uh, fall down.
Oh my god.
과자야, 과자?
근데 저 탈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아빠. 총 쏴본 적 있는 사람.
분필, 유일한 분필.
뭐 맞추죠?
아빠 뭐 맞추고 싶어?
넘겨야 되니까 무게중심 좀 위에.
나라면 저 면적이 제일 큰 빼빼로를 맞추고.
아.
아니야, 뒤로 떨어져야 돼.
볼을 사야 될 것 같은데.
너 사.
짱구다. 아, 짱구 베이비야. 귀엽다. 이피도 있어. 몸풀기. 오.
어, 좀 치는데!
어, 힘을 충전을 아빠.
오, 현란해.
오빠, 오빠, 어쭈 여며.
아빠 벗겨진다, 막.
아하! 이 대 영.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칠 점도, 칠 점도 안 줘. 칠 점을 안 주네. 이 대 일. 방, 방.
와, 진짜 박진감 넘친다.
어, 잘한다. 엄마 꽤 하네. 왼손으로 하래, 왼손으로. 어.
너무 세게, 너무 세게. 오. 오. 잘하네.
아! 아! 에, good game, good game. 아, 악수, 악수.
Six and seven thirty. We have food, so six.
여섯 시에 볼까 그러면?
ただいまより開演いたします。
다들 뭐 가져왔는지 좀 볼까?
아빠님이
<laughs> 여기가 제일 메뉴 구성이 좋구마잉. 이거로
매주 매주 메뉴야.
어. 다다미 방에서 보는 오사카 야경. 목욕할 때 노천탕에서도 똑같았는데.
천만 달러?
뭐라고?
천만 달러. 아니 저기 뭐 써있었어.
아 진짜?
그러니까 천만 달러 night view가 무료입니다.
<laughs> 아침도 구성이 되게 좋다.
어머 이거 누구 왔다.
아빠는 카트 끌고 왔어.
따단. 가자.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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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줘, 줘, 줘.
오.
에헤헤헤.
오. 오.
오. 어. 잘하네.
이렇게 인사를 잘하니?
안녕.
食べてください。食べてください。食べませんか？すいません。お願いします。おー。
여기 아직 벚꽃 남아있다. 와잉.
seven hundred fifty years.
아.
More than thirteen hundred years ago.
이바바. 여기 잠든 사람 한 명 있습니다. <laughs> 저기요. <laughs> 견어 가이드상 어때?疲れた? 그거? 하세? 하츠세?
하츠세.
하츠세. 여행 잘 끝냈습니다. 짠!
いらっしゃいませ。焼きそば作ります。맛있게 만들 거예요.
<laughs>
美味しくなれ。
もういもういけ。
맛있어져라 이거야?
今日は何が美味しいですか？
全部美味しいですよ。
全部美味しいですね。
이거는 더 먹는 거야, 그냥 먹는 거야?
그냥 먹는 거야.
何回もしたことあるでしょ、これ。飲み会とかで。 <laughs> 오,
まだ。
긴장했잖아. 파이팅! 頑張れ。 파이팅! 아! 뭐 完璧じゃないこれ。 시작! 하나, 둘, 셋. 오! 잘했어.
괜찮아?
오, 예뻐, 예뻐, 예뻐.
그치, 그치, 그치. 되게 픽셀 하나하나 보여서 예쁜 것 같아. 어. 아, 이거 탄 거야? 어, 재밌었겠다. 여기 거리 낭만이다, 진짜. 우와. 맛있지? 음. 아, すごい。
これをピュッてこう。
아니다. 와.